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뒤에 보시는 올 리모델링 되어 있는 초원위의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음. 튼튼한 황토주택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 호박댁입니다. 자, 저희가 읍내하고도 멀지 않은 곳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어딜까요?
예. 예. 여기는요, 강화군 부르면이라고, 예, 강화대교에서 오시면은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아, 부르면. 네. 음.
강화대교 초지대교 오실 때 해안도로 타고 오시면은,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강화읍에서는 뒤쪽 길이 강화읍이거든요.
네. 네. 아, 이쪽이 강화읍.
예, 강화읍에서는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 접근성은 네, 중간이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오늘의 주택은요, 보시면은 일단은 장점도 많지만, 단점을 이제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저 옆쪽에 멀리, 이쪽에 이제 우사가 좀 있다는 게 좀 단점이고, 그리고 이제 2차선 도로하고 4차선 도로에서 들어올 때, 진입이 좀 이렇게 동네길로 좀 들어온다는 게, 예, 그게 이제 단점이지만, 장점은 또 이제 나홀로 주택이라는 거.
네. 음. 네. 네. 음. 네, 조금 협소하죠. 네. 네. 오, 단지 내 다닥다닥 붙어있는 그런 세대가 아니라 진짜 나 혼자 살고 있는 집이에요.
예. 그렇죠. 예. 주변에 가구수가 없습니다.
아, 네, 없어요.
예.
들판하고 뭐 하우스 이런 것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오늘의 주택을 보시면은 평지에다가 도로 지분 없는, 예, 알토지에, 예, 알토지에 이제 대지가 이제 200평이고요.
음. 네. 오, 알땅이네요. 200평이요?
그렇죠.
넓다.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이제 다 그 농림 지역이어 가지고 다 그냥 그 들판뷰예요.
네. 음. 아, 그래서 뭐가 들어와서 막히거나 그런 건 없네요.
예. 네. 그래서 여기 농가주택으로 허가를 냈기 때문에 옆집에 이제 거기도 농가주택 한 채가 있는데 주변에 그 말고는 집이 없습니다.
아. 네. 아, 맞아요. 집이 없어요.
예.
이렇게 나 홀로 뚝 떨어져서 사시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봄에 이제 벼를 심으시면은 벼가 자라면은 초원이야.
네.
그래서 초원 위에 있는 집이야. 예.
음.
그리고 오늘의 주택 보시면은 외장은 이제 벽돌로 이제 마감을 했고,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제 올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엄청 튼튼해요. 네.
그리고 실내는 황토 벽돌하고 황토로 다 마감을 해가지고 예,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웰빙 주택이라고 하죠.
음. 네, 그래서 건강하우스. 네. 아, 맞아요.
예, 그렇죠.
안에 들어가시면 약간 찜질방 느낌도 나는데, 자, 농부가 살기에 딱 좋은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오늘의 초원위의 집 한번 보러 갈까요?
웰빙하우스 가볼까요? <laughs>
고고고. 자, 오늘의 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강화군 불은면에 소재하고 있고요. 강화대교에서 오시면은 예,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쪽으로 쭉 나가시면은 강화대교 해안도로거든요. 예, 그쪽에서 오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고, 그 뒤쪽 길로 가시면은 강화읍인데, 예, 거기는 강화읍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4차선 도로가 이제 강화읍에서 오는 도로고, 그리고 좀 해안도로인데, 그 이제 들어오실 때 이 마을길이 좀 좀 길습니다. 예, 그게 좀 단점이고, 예, 그래서 오시면은 이 초원 위에 있는 집입니다. 앞쪽하고 지금 뒤쪽이 다 들판뷰인데, 여기는 지금 농림 지역인데 농가주택으로 허가난, 자, 오늘의 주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마을길이에요. 여기 마을길이고, 보강도로 토목공사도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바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그래서
나 혼자 쓸 수 있는 주차장인가 봐요.
도로 지분 없는 알토지의 대지가 200평입니다. 주차장도 아주 널널해요.
그러게요.
예, 그렇죠.
식구들 많이 와도 좋겠어요.
두 대 아주 넉넉하고, 여기 소나무 봐.
자,
자, 입구에 아주 그냥 소나무, 적송 소나무도 아주 아름드리, 예, 심어져 있고요.
펜스와 대문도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텃밭이 지금 두 군데인데, 지금 우측에 창고에 있는 텃밭하고, 그리고 정면에 있는 텃밭하고, 예, 텃밭이 상당히 넓죠.
정원 앞쪽에 있는 텃밭하고. 네.
예, 이제 우측에 먼저, 그렇죠.
여기는 잔디를 깔아 놓으셨네요.
집도 한번 이쪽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정면으로.
정말 튼튼해요.
예, 외벽은 이제 벽돌 마감에다가 2006년도 이제 준공이 났지만 작년에 올 리모델링을 다 했습니다.
<laughs> 깔끔하다. 네. 네. 안에 들어가 보면 정말 깨끗해요.
예, 그렇죠. 안에 가시면 아주 그냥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자, 여기가 텃밭이구나. 와.
텃밭에 지금 콩도 있고 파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예, 김장도 이번에 하시려고, 자, 배추도 심어 놓으셨고 무하고, 예, 그렇죠.
상추가 아직도 이렇게 파릇파릇해요. 뒤에 울타리도 딱 이렇게 해놓으셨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이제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 예, 뒤쪽도 마찬가지.
텃밭에 주는 물이고요.
여기가 이제 창고거든요. 창고 먼저 설명해 드리고, 예, 창고 상당히 넓죠.
아. 튼튼해 보이죠, 벽이 정말.
예, 요거는 이제 달아매신 거예요.
네.
예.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뒤쪽도 보면 황금 벌판입니다.
와, 정말 나 홀로 사는 그런 곳이네요.
예. 그쵸. 집이 없어. 그 여기 옆집에 한 채 있는데 저것도 이제 농가주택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도 이웃 하나 계시지만 주변에 그 이후로는 주택이 없습니다.
네. <laughs> 정말 나 혼자 조용히 살 수 있는 텃밭 가꾸며.
이웃이 없습니다. 예. 초원 위에 나 혼자 산다. 어때요?
아주 좋아요.
예, 그렇죠.
<laughs>
그리고 여기 소나무 밑에다가 의자도 있고,
여기다 그네도 매달면 좋겠다.
예, 예, 그 이제 텃밭, 예, 텃밭 사이로 한번 가보자고요.
티타임 할 수 있게, 그쵸? 텃밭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당근이다.
예, 당근도 있고, 자, 가지도 있고, 예,
가지.
앞쪽에 이제 고추나무도 있고, 예전에 이제 여기다 이제 반송나무를, 소나무를 중간에다 심으셨는데, 이게 지금 어중간에, 이거 저기 저 사이드로 좀 옮겨 심으면 아주 이쁘겠어.
네.
텃밭을 좀 넓게 쓰고, 예.
와, 고추도 엄청 잘 됐어요.
자,
네?
사이로 한번 나가 보시죠.
네.
그 집을 한번 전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정말 튼튼해요.
예.
정말 농가주택, 나는 농가주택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향은 정남향입니다.
네.
예. 그래서 아주 햇살도 잘 들어오고,
텃밭도 진짜 넓다.
예.
앞뒤로 여기서 한번 다시 보여봐 드릴게요.
소나무 반송사에다가 저기다 또 돌을 하나 올렸네. 의자처럼. 예.
오, 이렇게 호박도 있어요. 울타리에.
자, 요쪽에도 이제 펜스를 깔끔하게 해놨고, 예.
깔끔하게 이렇게 다 해주셨어요. 정말 튼튼해 보이죠?
예. 올 초에 리모델링 다 하신 거예요. 예.
여기는 보일러실.
보일러실도 이제 황토로 지금 마감했잖아요.
보일러실도 황토방이에요.
예.
와, 뒤쪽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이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여기다가 화덕 안 칠 수 있게
여기는 솥단지 하셨네. 예.
화덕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렇죠. 화덕은 그렇고 솥단지 그냥 이렇게 이동식으로 하시면 돼.
네.
예. 자, 이제 예, 가을이어 가지고 지금 아주 추수가 한창입니다, 지금.
정말 튼튼해 보이는.
예. 좀 오시면은 좀 외롭긴 하겠지만, 나 홀로 주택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깨말리시네. 네. 그럼요. 요즘에는 또, 네, 이웃이 많은 것보다 그냥 홀로 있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또 제격인 것 같아요.
안성맞춤이야. 그렇죠.
자,
세컨하우스로 그냥 오셔가지고 혼자서 쉬었다가 가시는 분들, 그냥 옆에 그냥 사람들 그냥 이런 거 그런 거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 예?
네. 음, 자, 튼튼하고 조용하게 쓰실 수 있는 나홀로 주택이에요.
나 혼자 사시는 분들, 예. 그렇죠. 예.
자, 이렇게 비가림도 해놓으셨어요.
처마도 되어 있고, 이거 넥산 재질로 한 거예요.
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이건 전실이고요.
자, 이렇게 신발장하고 창문이 있고,
예. 전체를 다 리모델링 했습니다. 예.
정말 농가 주택 그 느낌이 탁 나네요.
그렇죠. 예.
짜잔. 아, 찜질방에 온 것 같아요. <laughs>
실내 오니까 더 핫하죠?
네, 오,
예. 지금 보시면은 지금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네.
입구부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천정도 보시면 원목으로 마감했고, 지금 우측에 보시면 이거 황토벽돌이거든요.
엄청 넓어요. 음, 네, 박공형이라서 또 답답하지가 않네요.
예.
높으니까.
황토벽돌이어가지고 황토벽돌로 저 측면에서 한번 이쪽으로 찍어보세요.
음,
이쪽으로 넓게.
음, 이쪽에서 한번 좀 볼까요?
예. 예.
이렇게.
황토벽돌로 해가지고 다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네. 정말 튼튼해 보여요.
예. 소파도 좀 있고,
좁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창호도 그냥 아주 훤합니다. 시스템 창호에다가. 이제 사장님께서는 주말에 오셨다가 그냥 잠깐 쉬었다 가세요.
음,
예. 그 외벽 두께도 보세요. 상당히 두꺼워. 예, 한 40cm 정도.
음. 집이 겉에서 봐도 튼튼해 보여요.
예.
근데 안에 들어오면 더 튼튼한 게 보여. 견고하고.
주방은 이제 현대식으로, 예, 올해 리모델링 했으니까 실내는 거의 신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세컨하우스나 저희 부모님들이 선호하는 그런 딱 동선의 집인 것 같아요.
예.
자, 여기가 주방이네요.
예.
음.
주방도 상당히 넓죠?
네, 식탁이,
천장도 한번 보여주세요. 나무로, 원목으로 다 마감했어.
네, 원목 상태도 아주 좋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 이제, 예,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네, 세탁기가 있고요.
예, 상당히 넓어요.
음,
뭐 실내는 이제 보시면은 건평 32평이에요.
음,
32평.
네, 여기가 안방 개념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어우, 안평 상당히 넓네.
진짜 넓죠? 그리고 해가 되게 잘 들어와요.
예. 그렇죠?
곰팡이 하나가 없네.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해갖고, 예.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넉넉해요.
자, 들판에 있어서 그냥 창문만 열어 놓으시면은 아주 바람이 엄청 잘 붑니다.
네.
예.
에어컨이 필요 없겠어요.
그렇죠?
방에는 시원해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인데 여기는 붙박이가 아주 다 있네, 옷장이.
네, 세 번째. 네. 드레스룸처럼 사용하고 계세요.
예.
그리고 여기가 욕실인데요. <gasps> 와, 욕실 진짜 넓어. 엄청 넓어요.
욕실이 지금 하나인데 상당히 넓죠?
네. 칸을 나눠도 써도 될 만큼 아주 크네요.
예. 그래서 방 3개 욕실 하나 구조지만 화장실이 좀 저기 하시면은 외부 화장실 하나, 간이 화장실 하나 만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음, 그러게요.
자, 오늘은 강화도 불은면에 소재한 진짜 초원 위에, 저 들판 위에 있는 초원 위에 나홀로 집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올 초에 전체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도로 지분도 없고 대지가 무려 200평에다가 건평이 32평인데 가격대도 아주 저렴합니다. 예, 그래서 넓은 토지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나홀로, 예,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 어때요?
건강을 부르는 오늘의 집이고요. 나 홀로 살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위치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한번 구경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